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마태는 지금 수신자가 누구냐면 받아준 사람이 유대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에게서는 자기들 상식적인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요. 두 가지입니다. 절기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다 아니까. 그 다음에 먹는 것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다 알아요. 뭘 구별하는지. 그러면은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의 내용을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이 어디 오셨죠?
감람산.
예, 감람산에 여기 오신 거예요. 그래서 발바닥 가지고 나귀 타고 들어가지고 예수님이 입성하신 얘기 나오죠. 근데 당신이 이날 오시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유대인들은 이날 그분이 오셨기 때문에 아, 저분이 정말 소문이 아니라 진짜 메시아가 맞구나라고 얘기해요. 왜 그럴까요? 굉장히 중요한, 유대인에게서는 중요한 절기와 연관이 있습니다.
유,
이건 언제냐면은
유월절.
그렇습니다. 유월절부터 며칠 전인지 아세요?
칠 일.
칠 일 전. 배짱 좋죠. 네, 어쨌든 한번 해왔으니까 칠 일은 아니에요. 자, 근거합니다. 오 일 전입니다. 어디 나오냐? 여러분 먼저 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이 육 일 전에 잔치를 베푸셨어요.
베다니.
그리고 그 다음날 여기 오십니다. 그때 오 일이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 오 일이 왜 중요하냐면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시면은 반드시 유월절에 드리는 어린 양이 있어요. 이 양은 무슨 양에 다 드릴까요? 어떤 양이든 다 드리면 될까요? 안 돼요.
어, 일 년 된 어린 양?
어떻게 구별하죠? 일 년 된, 그리고 흠이 없어야 돼요. 그걸 누가 검사할까요?
제사장?
제사장이. 바로 오늘 이날부터 제사장이 검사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유대인들이 여기에 모여가지고 어디에 가는 거예요? 지금 양을 가지고 어디로? 바로 지금 여러분 뒤에 보시는 이곳이 성전이에요. 성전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에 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양이 제사드리기 합당한지 안 한지를 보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퀘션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양을 한 몇 마리 정도 되었을 것 같아요. 유월절에. 천 마리. 천 마리.
겁나게 많네.
그럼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양 한 마리에, 양 한 마리가 얼마 정도를 속죄할 수 있을까요? 한 가족이에요. 맞습니다. 한 가족인데 한 가족이 몇 명이나 한 걸 여러분 따지면 좀 달라져요. 인수가 작거든. 그 가족의 수가 작거든. 인수를 다른 가족을 모아가지고 하나를 드려라 했어요. 근데 그러면 한 가족이 몇 명일까요?
여덟 명? 열 명?
삼백, 한 아이, 한 사람이 삼백만 원. 너무했고, 우리가, 우리가 저 천년왕국 때 될 거야. 천년왕국. 아, 삼 대? 아, 아무튼 삼 대든 오 대든 가면 천국왕이 되면 될 거예요. 삼백 명. 근데 열 명입니다. 근데 여기 말하는 여덟 명은 뭐냐면 자녀가 여덟 명이에요. 기본적으로요. 여러분 예수님도 누구예요? 보시면요. 일곱 명까지 나와요. 여덟 명 가능해요. 기본이 그래요. 그러면 열 명이 여러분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대인들 전승이 열 명이 있어야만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열 명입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퀘션입니다. 한 가족이 열 명인데 양 한 마리인데 그러면 천 마리면은 인구가 얼마예요? 천, 만 명?
안 되죠? 몇 마리 될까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요세푸스 하면은 이십육만 오천 마리예요.
십만.
이십육만 오천 마리. 곱하기 십 하면 얼마예요? 그래서 인구가 삼백만까지 얘기하는 거 여기 얘기해요. 이걸 기준으로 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걸 다 끼더라도 그걸 다 몰라도 요세푸스 한 가지 뭐가 문제냐면 숫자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요세푸스는 다른 건 좋은데 숫자는 너무 뻥 튀어나왔거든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것도요. 왜냐하면 요세푸스가 누굴 위해서 썼냐면 자기 형 양아들 누구예요? 티투스를 위해서 숫자를 불려놨어요. 왜냐하면 로마의 황제가 누굴 이제 상을 주려고 하는데 다 가서 지금 외부에 가서 송구왕 왔어요. 근데 땅이 얼마냐? 그 다음에 인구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니까 인구가 많을수록 지배한 힘이 있기 때문에 티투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뭐예요? 숫자를 많이 불려놨습니다. 자, 그건 떠나서 그러면 이십만 마리 아니면 뭐 공 뛰고 이만 마리 해도 이거 엄청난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기서 어디로 가고 있어요? 성전하러 가고 있다는 생각해 보세요.
어우, 어우.
상상해 보세요. 근데 그때 누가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여기에 오셔서 왜 그런 그런 왔을까? 양 한 마리는 한 개인을 속죄하기 위해서 왔지만은 당신은 온 인류에서 왔기 때문에 나에게도 흠이 있나 없나 뭐란 거예요? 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때, 그때 가장 흥분한 대상이 있어요. 누굴까요? 그 일에 가장 동참했을 때, 쉽게 말하면 여러분 성경 보시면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 장을 보면은 예수님 오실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했죠? 불렀죠?
네.
여러분 성경 안 봤나? 나만 봤나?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이 얘기는 여러분 신학생이기 때문에 하지만요, 절대로 일반인에게는 해서는 안 될 얘기입니다. 오직 누구한테? 오직 메시아에게만 할 수 있는 이 찬양이 어디에 나오냐면 시편 백십팔 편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나와요. 그건 오직 장막절 때 유대인이 부르면서 메시아가 빨리 오라고 메시아의 고대 사상에 나오는 고백입니다. 그걸 누구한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 당신이 누구라는 거예요? 메시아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
그러면 그때 그 일이 얼마나 컸냐? 지금 이십육만 마리 곱하기 지금 텐하면 얼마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지금 다 여기 마음이 다 합쳤다고 생각하세요. 그들이 이 찬양할 때 뭐라 했냐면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이 뭐 했다? 소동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함성이 얼마나 컸겠냐는 거예요. 예, 죄송하지만 여러분이 혹시 광주에, 광주에, 광주 출신. 광주. 천구백팔십 년도에. 금남로에 계셨어요? 예? 아무튼 광주 계셨겠죠? 그 당시에 우리가 저 전라도 사람입니다. 전두환이 물러가라 좋다였다는 말을 하게 되면 물결처럼 이렇게 나갔다고 해요. 전 그게 연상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찬송하라 주의 이름이 오시온 자여 라고 이 외칠 때 그 외침이 여기서 흘러가면 어때요? 쫙 흘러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때, 이때 여러분들이 그 안에 있던 열두 제자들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자, 왜 어느 지금 우리가 어느 한 전도사님 말씀했는데, 아, 무화과나무 저주 얘기하면서 그걸 이해를 못하겠다 지금 그걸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열두 제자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아니 여러분들이 스스로 열두 제자 안에, 안에 들어가 보세요. 그 안에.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님이 여기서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호응하면서 당신은 메시아가 맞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라고 환영할 때 그때 옆에 있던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냐는 거예요. 흥분하지 않을까요? 가장 흥분했을 겁니다. 근데 유일하게 누구예요? 환자며 오직 예수님만 입을 함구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누가요? 나귀 타고 끌고 갈 때 그 제자들이 항상 예수님의 한마디를 보고 싶어 했을 거예요. 왜? 당신이 한마디 하면 천지가 개벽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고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걸 증명해 드리죠. 십팔 장 십구 절에 보시면은 빌립의 어머니가 뭘 했어요? 예수님께 찾아가지고 예수님, 제 아들 당신이 그날에 임하게 되면 오른쪽 오른쪽에 좌회정 우회정 해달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그걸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그러면 당신이 이번에 올라가시면은 분명히 뭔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걸 믿었다는 거예요.
믿었어요.
그러면 그 제자들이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그걸 믿었다면 지금 이 순간이 얼마만큼 긴장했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런 긴장을 이 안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나오는 무화과나무 저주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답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자, 들어가자마자 가장 긴장했던 것이 성전에 들어가는 그 순간일까 좀 봐요. 그게 바로 이제 미문인데 그때 얼마나 제자들이 긴장했겠어요. 참고 참고 참았는데 거기에 한마디는 들어가서 예수님이 한마디 하게 되면 그야말로 진짜 하나님 나라가 임할 걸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들어가셨어요. 근데 뭐 하셨죠?
나귀
껍데기를 푸시고.
성전 척결.
왜 그랬을까? 좋은 말이에요. 허사. 예. 자, 그럼 여러분들이 또 한 가지 해야 돼요. 이, 이날부터 유월절 되면 반드시 버려야 할 거예요. 집, 집에서요. 반드시 버릴 게 뭐냐면 누룩입니다. 누룩을 반드시 제거해야 돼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지금 사마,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하고 있는 저들의 누룩들을 제거하는 액션으로 보시면 돼요. 이걸 누가 지금 이해를 못했어요? 여러분들이 제자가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했어요. 열두 제자가. 그러면은 그 실망이 컸기 때문에 낙심이 어때요? 너무 컸겠죠. 자, 이 낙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삼 킬로미터, 이 점 칠 킬로미터를 여기서부터 어디로 가냐면 내려가게 되면 베다니에 나옵니다. 그 베다니에 갔을 때 거기엔 누가 있었죠?
나사로.
마리다와 마르다가 있었죠? 나사로가 있었죠? 그 집에서 예수님 오신다고 만찬 준비했을까 안 했을까요?
했어요.
했죠, 당연히. 근데 그걸 여러분이 먹었을까 안 먹었을까? 여러분이, 여러분이 제자는 먹을까 안 먹을까?
안 먹어.
먹어요. 어, 배짱 좋은 제자 있네. 예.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녔는데 내가 실망했단 말이에요.
안 먹어. 안 먹어요, 안 먹어.
어?
입맛이 없는 게 아니라 실망감이 커서 어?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가 맞을까라고 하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실 건 이날 저녁 열두 시간 동안 그 긴 밤이 지금처럼 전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가자마자 식사를 안 했고 그 다음에 열두 시간 동안 이 시간에 무슨 생각하는지 아세요? 부정적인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면은 음. 저분이 누구일까? 예수님이 아니라 침례 요한이 아닐까? 정말 하나님 나라에 있을까? 천국이 있을까? 심지어 뭐까지 의심하냐면 다윗의 후손이 꼭 메시아가 돼야 되나? 무슨 말이냐면 그 다음날 성전에 갔을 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논쟁했던 주제가 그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주제가 왜 나왔을까? 마태는 의도적으로 이 얘기를 얘기했는데 실은 이 주제는 그날 저녁에 열두 제자들이 의심했던 내용이에요. 마무리해요? 어. 그러면 마무리합시다. 네. 자, 어쨌든 설교가 길었나 보네요. 어, 제자들이 어쨌든 실망을 해서 그날 저녁에 했던 그 일들을 보고 밤새도록 그들이 결국은 부정적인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침에 나갔을 때 그들이 예수님이 시장했다고 그랬죠. 이 시장이란 말은 여러분들 사십 일 예수님 금식하실 때 나와요. 그러면 예수님 그날 저녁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결국은 제자들의 생각을 다 알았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실망했어요. 그리고 나갔을 때 결국은 한 나무를 보고 나서 저주했죠. 근데 답을 줬어요. 왜 했습니까? 했더니 예수님 하신 말씀이 너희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니 내가 믿고 의심치 아니했다면 이 산을 들어 저 바다에 던져 해도 됐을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너희들 어젯밤에 나를 의심했기 때문에 너희가 의심하지 않고 나와 함께 그날에 갔으면은 그 영광을 가지고 너 한마디면은 그런 영광에 닿은 그날에 갈 텐데 너희가 뭐 했다? 의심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결국은 예수님이 가셨을 때 이제 그런 얘기 나오는데 여기서 제자들이 이해 못했으면 또 질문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은, 아니 제자들은 자기들이 했던 그 얘기를 아시기 때문에 어때요? 자기들 저주하지 않고 누굴 저주했어요? 무화과나무를 저주한 걸 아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걸 순응하고 가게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그 다음 얘기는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하시고요. 자, 이 얘기를 내가 왜 하냐면은 바로 이 장소가 바로 예수님이 그 다음날 오셔가지고 저녁에 제자들이 이십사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제자들 다 얘기 나오는데 한 제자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고 모든 걸 다 얘기할 때 다 알았는데 하나 못 봤어요. 뭘 못 봤냐면 예루살렘 성전이 어떻게 될까 하는 의심이 있었어요. 제자들 가운데. 그것을 제자들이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예수님 올라오실 때 몸을 돌려줍니다. 그래서 성전을 보고 나서 뭐예요? 성전이 무너질 걸 예언하세요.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앉아서 그들이 회의한 다음에 예수께 물어봐요. 성전이 언제 무너지고 주님 오실 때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이 두 가지를 물어보는데 진짜 물어보고 싶은 건 다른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 얘기를 했던 것이 어디냐? 여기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쓸 때는 이제 이 말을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실은 이게 주기도문 교회가 아니라 뭐예요? 예수님의 마지막 종말을 말씀했던 교회, 그러니까 종말교회입니다. 원래는 이 교회가. 다른 얘기는 제가 다 띄울 거예요. 자, 보시고 하겠습니다.